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름 막바지 탈이난 다육이들 꼭 중요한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. 네, 다육이들 요렇게 하나씩 물 챙겨 주다가 탈이난 다육이들 쳐다보면서 아, 물을 지금 조금 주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예, 그런 생각이 드시죠. 예, 저도 여기 아래쪽에 방울복랑금이랑 그리고 라울, 그리고 저기 원종 복랑금, 예, 저렇게 이 맥없이 저렇게 있을 때 물을 조금 주어야 되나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긴가민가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. 예, 그런데 아직 요런 탈난 다육이들 물 주기가 아주 위험하죠. 예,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그대로 던져 두셨다가 완전한 선선한 바람이 불 때 한 구월 초쯤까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라울 같은 경우도 지금 잎장 끝이 요렇게 지금 물러서 잎장이 후두둑 떨어졌잖아요. 예, 지금 요런 상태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한 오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그 정도 물을 주, 주더라도 지금 여기 줄기가 이 완전 무르는 그런 증상이 있답니다. 예, 제가 예전에 한번 그렇게 물 줘 보았다가 줄기마저 물러버리는 그런 상태가 돼 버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럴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더 참으셨다가 이 지금 줄기 같은 요런 게 바짝 마르도록, 완전 바짝 마르도록 그렇게 된 상태에서 구월 초순 이제 완전한 선선한 바람이 불 때 한 오십 퍼센트씩 그렇게 물주기를 하다 보면은 이 뜰, 이 잎장이 후두둑 떨어진 곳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답니다. 예, 그런데 요런 상태에서 지금 이 물을 주다 보면은 다시 이 줄기 목대가 완전 축축해지도록 그렇게 무르는 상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예, 그래서 원종 복랑금도 그렇고 여기 방울복랑금 지금 아직까지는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설사 조금 물을 줘보고 싶, 싶다고 하시더라도 위험한 그런 이 고 상태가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또 폭염이 지금 또 아직 계속되고 있죠. 오늘은 조금 기온이 높고 폭염이 있다 하더라도 이제 바람이 조금 불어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바람이 불어주니까 다육이들도 햇빛이 조금 강하도 그리고 또 화초들도 훨씬 요렇게 상태가 이제는 조금 다르구나, 예, 그런 생각이 들게끔 다육이들이 이 확 나빠지는 그런 상태는 없고 오히려 물준 다육이들은 훨씬 더 짱짱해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여름에 탈이 났는 다육이들 있죠. 예, 라울같이 잎장이 후두둑 떨어진 그런 다육이들만 아직까지 물 주지 마시고 조금 더 있다가 완전하게 이 가을 날씨가 되었을 때 그때 물 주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자칫 잘못 주다가는 줄기 목대까지 물러서 되는 예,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관리법, 예, 지금 탈이 난 다육이들은 아직까지 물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탈이 나지 않은 다육이들 중에는 물 준 지 오래된 저처럼 하리노사, 여기 파키피덤, 두들레아들 다 오래되어서 저면관수 한 시간씩 해주었죠. 예, 그렇게 해주는 다육이들은 지금 폭염이 되어도 거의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물 준 다육이들도 훨씬 짱짱하고 괜찮은데 이제 탈났는 다육이들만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 탈이 났는 다육이들은 무조건 물주기를 늦추시고 탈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말랑거리는 다육이들이 있죠. 예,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자칫 잘못하셨다가 어, 여기 토스카넬리가 지금 아직까지 말랑거리거든요. 예, 그런데 물 준 지 며칠 안 됐는 걸 잊어버리고 어머나 요 아이도 말랐네 그러면서 말랑거린다면서 물 주시면은 재차 물 주는 게 되죠. 예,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셔서 얼마 전에 물 준 다육이가 말랑거리는 다육이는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요런 다육이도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십오 일 후에나 다시 한번 물 주게 하시고 그것만 잘 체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제 베란다에는 저기 몰게인이랑 토스카넬리 두 개만 제가 수첩에 메모에 수, 그 체크를 해 놓았는데 요 두 개 다육이만 예, 물을 안 챙겨주고 다른 아이들 예, 말랑거리는 다육이들 거의 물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지금 샤를로즈도 물 먹고 완전 지금 예, 퍼졌죠. 예, 퍼지긴 하지만 예, 물 반응이 좋다고 봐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아래쪽에 하엽이 돌아가면서 저 있길래 하엽 제거해주고 물 주었더니 지금 다육이들 뿌리 상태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물 주어도 물 다 받아 먹을 수 있고 탈이 났는 다육이 외에는 다 다육이들이 이제 뿌리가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 주기 하니까 다 괜찮은 것 같고 그 중에 몇 까칠한 아이 몰게인이랑 토스카넬리만 예, 지금 조금 말랑거리는데 그 다육이들은 꼭 물 주는 주기를 지키셔서 한 십오 일 후에 다시 한번 오십 퍼센트 정도 예, 그렇게 물 주기를 차츰차츰 늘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탈이 난 다육이들 혹시 물 줄까 말까 망설이실 때 조금 더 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처서가 지나고 조금 선선한 바람이 완벽하게 불 때 지금 일주일간 날씨 체크를 해보니까 이제 이십구 도로 그렇게 떨어지는 또 날씨가 계속되는 예, 그런 일기예보가 잡혀 있던데 조금 또 일기예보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예, 조금 이제 일기예보가 이 기온이 낮은, 예, 그런 온도가 일주일 동안 나오네요. 예, 그래서 지금부터 이 건강한 다육이들, 탈이 났는 다육이들 말고는 물주기를 하시면 오히려 더 건강할 것 같아요. 예, 물주기를 자칫 더 늦췄다가 깍지가 생길 수도 있고, 지금 이제 선선한 바람도 조금 불어주고 다육이가 물 달라고 뿌리가 움직일 때 물을 주시는 게 다육이들 건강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물 주실 때 흙배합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너무 흙배합이 상토 성분이 많은 경우에는 또 빨리 마르지 않으니까 항상 물을 오십 퍼센트 준다든지, 아니면은 저처럼 또 흠뻑 주셨을 때에는 항상 휴지를 대어서 남아있는 물을 예, 빼주고, 예, 그렇게 하면은 안전한 물주기 관리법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 준 다육이들 지금 폭염이 있고 또 에어컨을 돌리고 에어컨 가동으로 인해서 베란다 기온이 이 도 정도 더 높아져서 그런데도 이 피신 안 시켰는데도 그런대로 다 짱짱하게 괜찮네요. 예, 펜테라 요 아이도 예, 지금 물 먹고 아주 건강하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햇빛이 강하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여름에 햇빛 강한 그 햇빛하고는 조금 다르는 게 다육이들도 훨씬 괜찮아 하네요. 예, 그래서 조금 이 물을 주어도 챙-, 챙겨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쪽에 삭소름을 제가 오늘 주 물을 챙겨 주었는데 아무래도 요 아이들 여름 내내 이 에어컨 이 실외기를 또 인해서 기온이 높아지는 터라 요 아이들 다 피신 못하고 요 자리에 있으면서 높은 온도에 있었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지 예, 조금 많이 마르기도 했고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요 삭소롬이 조금 이제 힘들어 보여서 요 아이 물주기 관리만 잘하면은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이쪽 삽목해 준 삭소롬 요들 아이들도 다 짱짱하고 어, 요 적심했는 아무래도 여름에 조금 적심을 해서 그런지 요 아이만 조금 그런데 아, 오늘 조금 입장이 조금 이 부드러운 게 조금 힘이 있어졌네요. 예, 요렇게 조금 안 좋다 싶은 화초들은 물을 먼저 주지 마시고 이 다육이와 마찬가지로 바람을 먼저 또 통하게 하고, 그리고 또 요렇게 손가락으로 찔러봐서 아래쪽에 축축하지 않을 경우에는 물을 주지만은 제가 힘이 없을 때 요렇게 보니까 아래쪽에 축축하더라고요. 예, 그런 상태면은 절대 이 다육이 잎장이 부드럽다고 해서 물을 주면은 또 더 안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럴수록 이 바람을 조금 더 통하게 해주고 물 주기는 늦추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랬다가 제가, 어, 물을 한번 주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네요. 예, 그렇게 다육이들이나 화초들이나 물주기 그것만 잘 관리하시면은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풍로초도 오늘 꽃이 또 훨씬 더 많이 피었죠. 예, 그리고 또 여기 초아하, 그리고 또 여기 지니헌트 또 여름 잘 보내고 잎장이 그렇게 뭐 건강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마른 잎장 없고 그런대로 지니헌트도 잘 여름을 지내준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다육이들도 화초들도 다 물주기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화초들은 요즘 예, 물주기가 조금 늦추는 편이고, 다육이들은 그동안 단수했던 아이들, 그리고 오랫동안 물 주지 않았던 다육이들은 지금 또 물 주는 시기고, 화초와 다육이가 조금 요렇게 상반되는 예, 그런 예, 상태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 준 다육이들 다 상태가 괜찮아서 다시 또 습도도 낮아졌고 하길래 제가 얼마 전에 카시오 적금 예, 제가 물 주어야 되겠다고 했잖아요. 예, 오늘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하엽진 거 두 장 제거해주고, 카시오 적금은 물을 늦게 주고 하니까 깍지가 생겨서 탈이 났던 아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어, 일찍 물 챙겨주고 요렇게 또 물 반응을 봐야 되겠죠. 예, 요렇게 지금 다육이들 물 챙겨 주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 다육이들 다 물 챙겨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환경마다 다 다르지만 물 챙겨준 다육이들이 훨씬 더 지금 건강하고, 오히려 단수했던 다육이들 중에 이 다시 또 상태가 안 좋은 다육이들이 더 많지, 이 물이 고파서 말랑거리는 아이들 물 주었을 때는 이 다육이들이 훨씬 더 건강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 오늘 카시오 조금 물 주고, 흑사 요 아이도 굉장히 말라 보이죠. 예, 그래서 흑사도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예, 물을 주려고 한답니다. 예, 그래서 흑사 물 주고, 그리고 또 이쪽에 퓨베센스도 또 물 준 지 오래되었죠. 예, 그런데 요 아이는 뭐 아직까지 그래도 뭐 짱짱하고 괜찮아 보여서, 예, 퓨베센스는 그리고 또 물을 오랫동안 안 주어도 잘 견디는 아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주 마른 잎장이 없어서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아요. 예, 여기 트럼펫 핑키가 올여름 잘 보냈죠. 예, 그런데 지금 여기 보세요. 예, 지금 잎장 끝이 말라가죠. 예, 요 아이 제가 물 주어야 되겠어요. 예, 요렇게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만 지금 물 챙겨주면은 다육이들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영상 찍고 트럼펫 핑키도 물 주고, 그리고 또 흑사 요 아이 또 물 주고, 또 다른 아이는 또, 어, 원종도가 마리아가, 어, 그때 제가 물을 안 주었으면은 열화 현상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지금 물 챙겨주고 열화 현상이 살짝 노랗게 노랗게 있지만 지금 굉장히 빳빳하게 지금 완전 차돌처럼 완전 건강하답니다. 예, 작년에 요럴 때 물을 계속 단수하고 안 주어서 예, 아주 열화 현상이 많이 생겼었지요. 예, 그때 물 안 챙겨 주었으면은 작년처럼 열화 현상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지금 올여름에 제가 세심한 관찰로 인해서 물 챙겨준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예, 물 챙겨주고 관리를 또 잘하고 그렇게 하니까 여름에 다육이들 탈이 나는 다육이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원종도가 말이야 지금 이쪽에도 굉장히 지금 노란 색깔이 많아졌죠. 예, 그래서 요 아이 그때 물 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물 주기 잘한 아이가 펜댄스. 요 아이도 누렇게 조금 뜨기 전에 한 템포 더 일찍 물 주었으면 더 건강했을 것 같아요. 예, 제가 요 아이 조금 누렇게 뜨고 나서 제가 물을 주었거든요. 예, 그랬더니 그 누렇게 뜨는 것만 잎장이 없어지고, 예, 더 이상, 예, 요렇게 잎장이 더 이상 안 떨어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여름에 지금 우리나라 기후가 예전에는 단수하면은 잘 지냈지만은 이 폭염이 너무 심해서 다육이들이 이 단수할 정도로 이 못 견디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건강한 다육이들만 예, 챙기서 이 건강한 다육이들 중에 이 말랑거리는 다육이들 있죠. 예, 그런 다육이들 물 주면서 관리만 잘 하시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그리고 나서 조금 일찍 예, 물을 챙겨 주어서 관리하는 게 훨씬 낫지, 계속 오래 말렸다가 그 아이를 회복하려면은 회복하더라도 이 또 그 다음 해 여름 되면은 또 탈이 나긴 마찬가지더라고요. 예, 작년 여름에 탈이 났던 아이들 중에 어, 요렇게 회복시켜 놓았다가 건강한 다육이들, 창 다육이들은 잘 지냈지만은 조금 약한 다육이들은 올여름에 일찍 일찍 무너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무조건 탈이 나기 전에 물 챙겨주고 또 그 아이들 관리를 잘해주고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내일쯤이 처서지 싶은데 처서 지나면은 확실히 이 기후가 조금 날씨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한 며칠만 조금 더 힘내시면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제 조금 이제 여름 폭염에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탈이 났는 다육이들 혹시 조금 물을 줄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는 우리 이웃님이 계시면은 조금 더 있다가 예, 탈이 났는 다육이는 조금 더 있다 물 챙겨주고 탈이 나지 않은 다육이들은 물을 챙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